오늘 할 게임은 원스휴먼. 또 많이들 들어보셨죠? 예. 자, 이게 또 트랜스 룰렛 업데이트가 또 되었다고 해가지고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여러분들도 같이 참여하셔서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또 다인 협력해서 하는 게임이라. 아니 근데 이거를 내가 원래 추천을 받았었어요. 진짜 그 게임 요즘 뭐 할까 했는데 추천을 받았는데 진짜 감사하게도 이게 또 광고를 딱 주셔가지고 그때 카페에 추천이 있었어. 약간 이게 지금 배경이 보니까 요번에 그 달의 징조 버전이라고 또 있대요. 달의 징조 버전이라고. 채널부터 좀 일단 설정을 좀 해볼게요. 뭐야, 내 거 벌써 먹혔어? 이제 tutorial 좀 슬근히 좀 봐볼까?
Our lives have followed a long path.
아, 분위기 좀 나쁘지 않아. 나 이런 좀 dark dark한 거 좋아해.
Our world is broken, stagnant, even the universe itself.
Even the universe itself.
아, 이거 이런 거 원래 제가 좀 잘 안 보거든요?
And evolution forges a new way forward.
근데 그래픽 되게 잘 뽑혔다. 보는 맛 있는데? 브금 참 마음에 듭니다. 일단 여성 한번 봐볼까?
분위기 지리긴 한다.
우와!
초반부터 몰입감 보소 드드드.
어? 나 단발 좋아하는데? 아니 이 두 번째가 약간 내 스타일. 좌우 회전. 오우씨. 아니 현실감 지리는데? 아니 이런 것까지 다 약간 미세하게 조정할 수가 있구나. 종우님 미적 감각 못 믿겠는데 원래 있는 걸로 해주세요. 그럴까요? 네. 이대로 갈까요? 이대로? 튜닝의 끝은 순정이요. 난 이걸로 가겠습니다.
또는 현실어네.
예.
Dagger still stuck in the sheath.
아니, 야, 그래픽 지리긴 한다.
Inspection 481 complete.
아니 이 좋은 컴퓨터 옵션으로 이런 좀 최신 게임을 안 해봐가지고 그런가 그래픽 옵션 지리긴 하네요.
Requesting a higher power outlay for the isolation chamber to prevent any further outages. What's that?
이게 아까 제가 아이디를 다시 만든 이유가 여기는 이제 그 달의 징조 버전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채널 자체가 좀 달라요. 아까 거기는 이제 애기 채널이고 여기는 이제 달의 징조라고 게임 시간 기준으로 9시에서 새벽 3시 사이에 붉은 달이 뜬대요. 그래가지고 이제 붉은 달이 뜨면은 플레이어 캐릭터가 월광증 상태로 눈이 붉게 빛난 다음에 각종 buff하고 debuff를 얻는데, 그래서 좀 난이도가 더 있는 버전이래요. buff는 이제 자원 획득량이 증가하고 debuff는 이제 멘탈이 지속적으로 감소해가지고 이제 멘탈 회복하려면은 막 변이체를 또 잡아야 된다고 하네요. 진화의 전날 밤 정체불명의 새와 대화하기.
It's good to see another face. I thought I was on my own, and you're a metahuman too.
meta가 이제 플레이어래요.
I came to secure a deviation. A paper butterfly.
나비라 불리는 감염물을 수용하기 위해서야.
But I think something must... Right now, though, we need to move.
이곳은 안전하지 않으니 어서 떠나라고.
I can show you the way out of this, but only if you help me complete my mission first.
특별히 출구까지 배웅해주지. 어, 뭐야?
This is a life form that has been infected.
이게 변이체인가봐.
It's called the Deviant Meta. Will you go back to the physical world with me?
현실 세계로 돌아가 감염물을 잡지 않겠나? 이제 시작이구나. Oh my god. 오! 잠깐만, 여기 누가 집을 지어놨는데 이미? 여기다 일단 스근하게 지어볼까? 좀 뉴비촌이긴 한데? 아, 이러면은 바로 설치된 거야? 아, 그냥 딸깍으로 설치네? 아, 이거 자동으로 다 해주는 거야? 좀 편한데? 완료. 수집도 안 해도 돼? 오! 야, 개편해, 개편해. 야, 근데 이거 9시 되면은 붉은 달 뜬다는데 몹들 세진다는데 거점 가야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좀 무서운데? 이제 곧 있으면 밤이거든? 뭔가 싸돌아다니다가 돼질 것 같은데? 잠깐만, 9시. 눈이 빨개졌어요. 그죠? 이제 플레이어가 월광증 상태가 된대. 월광증 상태. 각종 buff와 debuff. 아까 buff는 말했다시피 자원을 많이 먹음. debuff는 이제 멘탈이 그냥 유리가 됨. 멘탈을 회복하려면은 변이체를 잡아야 된대. 나왔다, 몹! 그죠? Shit! 너무 빠른데, 이속이? 야, 던져, 뭘? 야, 나 피가 없는데? 뭐야, 나 뒤져가. 야, 이거 회복 5야. 비상, 비상. 4번. 오씨. 야, 개빡세네? 이게 주황버섯이라고? <laughs> 아니, 잠깐만, 너무 빡센데? 아, 나 배고파. 밥 줘요, 밥! 왜 피가 다는 거야? 피가 왜 달아? 나 멘탈이 너무 안 좋아, 지금. 밥 줘. 밥 줘, 밥! 어? 이거 막 춤추고 난리 났어. 어? 어? 야, 오토바이 뭐야? 야, 앞에 뭐 벌써 있는데? Stop! 여기 안전구역 아니었어? 야, 안전구역 아니었냐고? 야, 얘들아, 가자! 우리 가야 돼! Welcome back으로! 야, 다들 오토바이 타! 가자! 출발! 따라와, 따라와! Follow me! 빨리, 빨리!
달의 징조 강림! Oh my god! Stop it! 오! 아니, 야, 이거는 너무 난이도가 높은데? 컷! 후! 이거 좋은 무기인데. 오! What the fuck! 나랑 같이 세상을 구하자! 옆에 있는 동료요! 누군지 모르겠지만 어디가? 야, 이 개새끼야! 니만 먹어? 우와! 우와! 존나 맛있다. 어! 아! 야, 씨발! 저 뭐야? 야, 글러토니 raid 하실 분! 야, 글러토니 raid 하실 분! 야, 글러토니 raid 하자! 얘 지금 무서워서 도망가는 거 봐? 같이 하자, 같이. 왔다! 오, 쳤어! Let's go! 씨발, 도망가! 존나 딱딱해! 아, 뭐야! 야, 맵 뚫고 온다! 애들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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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주지 못해서! 이게 교회네. 와, 씨! 야, 글라톤이다! 야, 때려버렸어! 야, raid 해야 돼, 이거 어쩔 수 없어! Nice! 아! What are you doing? 아니, 이 사람들 bunny hop 쓰는데? 근데 이동속도 차이 왜 이렇게 심함? 아, 여기 있구나.
저 뭐야, 위에 사람 있네? 여기서 춤추고 있었구나. 애들아, 기다리고 있었구나, 나를. 어? 여기였구나. 와, 뭐야? M8EA 제1 트레스 강화 어빌리티 무기 모듈 부품 스타로이드 구리 권총 총알. 야, 지렸는데? 이 캐릭들 다들 이쁜 거 봐라. 어? 잠깐만, 잠깐만! 9시가 되고 있어! 너무 위험해! 또 달의 징조가 오고 있어! 다들 얼음! 9시가 되면, 어? 볼리스 임펄스가 나타났습니다. 월광증! 얘들아! 조심해! 버텨! 이것인가? 징조 보물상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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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얘 누웠어, 얘 누웠어! 미안! 아! Help! 아니, 이거 달의 징조가 진짜 조시 아니긴 하네. 어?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사람 살려! 야, 옆에 친구 죽었어. 어떡해. 아! 야, 리콜, 리콜. 아, 일단 자. 자, 일단 자. 잠깐만, 멘탈이 점점 오르고 있어. 개 찔끔찔끔. 여러분들, 참 게임이 자유도가 높고 긴장감 넘치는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게 참 즐겁네요. 2월 13일하고 3월 13일에 각각 달의 징조 콘텐츠 추가 업데이트가 예정돼 있으니까 지금보다 더 재밌어질 것 같아요. 그리고 4월에 또 출시 예정이 되어 있는 그 모바일 버전이 사전 예약 중이라는 게 지금 이제 4월에 모바일을 또 출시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아, 이게 진짜 저는 농담 아니고 광고긴 한데 <laughs> 존나 재밌겠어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진짜 재밌겠어요. 너무 내 스타일임, 진심. 제가 받아본 거의 역대급. 아, 진짜 상당히 재밌었네요. 예. 다음에 또 만나 뵀으면 좋겠네요.